안녕하세요. 셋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 커피 마셔가지고 잠을 하나도 못 잤어. 밤을 꼴딱 새고 그래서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새벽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잠들었는데 지금은 열 시고 일어난 거는 여덟 시쯤 일어났어요. 그래서 세 시간 조금 안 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일어나고 침대에 계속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헬스장에서 어? 나 로션 안 발랐다. 그래서 오늘 헬스장에서 피티가 있는데 차마 못 씻겠는 거예요. <laughs> 머리 감고 막 이럴 힘이 안 나서 그냥 편하게 모자 쓰고 나가서 피티 받고 그러고 타이 마사지 한번 받으러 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크림 바르면서 아침 먹으려고 저번에 샀던 망고거든요. 망고 짱이죠. 색깔이 진짜 영롱해. 음, 음, 진짜 달아. 오늘 미세먼지 농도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농도 진짜 본 적 없는데 <laughs> 여기는 맨날 맨날 이백이 넘어. 음, 음, 아, 차가. 아, 근데 좀 아침으로 이걸 다 먹기엔 당이 과했어. 조금 걱정돼. 난 삼십 대니까. 다 먹었고 정리하고 헬스장 가보겠습니다.
어, 예, 예.
오늘 트레이너님 M.
예.
Nice to meet you.
Ah, touch elbow and change your back. Feel back muscle. Ah, Oliver, if you feel it, then ah, slow up, yeah. And touch elbow. Ah, one. Oliver, move to Oliver. Ah, yeah. Yeah. Ah, same, same. Go.
운동 끝나고 마야몰 사 층 푸드코트 와가지고 팟타이랑 제로콜라 시켰습니다. 원래 저기 호텔 근처 님만해민이랑 산티탐 사이에서 밥을 먹으려고 식당을 찾아놨는데 오늘 운동이 좀 빡셌어. 그래서 그까지 걸어갈 힘이 없어서 그냥 여기서 먹었어요. 그 이거 한국에서 유명한 문신남 팟타이라고 마야몰 사 층 팟타이. 여기 맛있다는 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어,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뭔가 그 한국에서 먹던 팟타이보다 면이 조금 더 퍼진 느낌? 좀 약간 퍼진 잡채 같은 느낌인데 맛있어요. 맛있고 음, 약간 매콤한 게 땡겨서 아까 저기 옆에 있는 고춧가루 한 숟가락 추가했거든요. 근데 매운맛이 딱 적당해. 음. 다 먹어가는데 배가 안 차. 한 그릇 더 시켜도 되겠지? 더 먹을래. 한 그릇 더 시켰습니다. 너무 좋아. 이게 한 그릇 육십 바트로 되게 싼데 두 그릇 먹어서 백이십 바트여도 오천 원 안 되니까 뭐 괜찮아요. 그리고 새우 들어서 단백질도 채우고 뭐 면은 칼로리 얼마나 있겠어? 맛있어. 음.
자, 저는 처음으로 택시를 탔습니다. 이거 택시는 인드라이브로 불렀고 어, 일단 타이 마사지를 받으러 갈 거고요. 마사지 샵까지 걸어서 한 이십오 분 정도인데 오늘 날이 어, 되게 덥네? 그래서 걸어갈 자신이 없어서 일단은 인드라이브를 불렀고요. 올 때는 찬찬히 걸어오면서 또 이것저것 쇼핑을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은 가볼게요. 오늘 받는 타이 마사지는 완전 로컬 마사지고 한 시간에 백팔십 바트 한다고 그 구글 거기서 봤거든요. 한 1시간 받을 거고 전신으로 받을 거예요. 그러면은 마사지 받고 다시 올게요. 자, 마사지 받고 나왔어요. 오늘 마사지 받은 샵은 유 타이 마사지 한 시간에 백팔십 바트. 좋던데요? 막 갑자기 온몸의 근육통이 사라지고 이러지는 않지만 그 혈자리를 좀 잘 짚어줘가지고 마사지사가 내 몸에서 손을 딱 대면 혈액순환이 쫙 돼. 그래서 몸이 막 찌릿찌릿하게 전기통하는 기분이라 음, 되게 시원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아직 시간이 조금 이르기도 하고 배가 덜 고파서 카페 먼저 갔다가 그러고 밥을 포장해서 들어갈까 싶어요. 원래 가려던 카페를 찾아가는 길에 뭔가 모르게 좀 막 햇살이 예쁘게 들고 분위기가 괜찮아 보이는 카페가 있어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원래 가려던 데보다 영업시간이 한 시간 길어가지고 지금 네 시 오십삼 분인데 여기는 일곱 시까지 영업한대요. 그래서 조금 더 이따 갈 수 있어. 그리고 타이 밀크티에 펄 추가했습니다. 되게 진해 보여, 색깔이. 음. 맛있다. 어제 커피 마시고 잠을 진짜 하나도 못 자서 오늘은 커피 말고 다른 거 시켰어요. 근데 여기도 카페인 비슷하게 들어있을 것 같긴 한데.
넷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그 나나정글 토요마켓 오픈런을 하려고 했거든요. 일곱 시에 딱 맞춰서. 근데 알람을 맞췄는데 오늘이 토요일인데 내가 주중 알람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알람이 안 울렸고 나는 한 시간 정도 더 잤어. 그래서 오픈런을 못했고 늦게 가면 뭐 빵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지금 여덟 시고 도착하면 한 여덟 시 반 넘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렇게 가도 뭔가 있는지 빵이 있는지 구경할 게 있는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처음으로 지금 미세먼지 수치가 백 조금 넘어요. 백구야. 그래서 이런 날 마스크를 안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평소에는 백오십이 훌쩍 넘어가니까 마스크를 안 쓰기 조금 그렇고 오늘은 아주 기분 좋게 마스크 없이 나와봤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빵 번호표를 받아야 돼요. 분명 막 오십 명 넘게 서 있다 그랬는데 내가 지금 너무 둘러보고 싶은데 어 저기 있다! 빵 번호표부터 받고.
번호표가 없나? 여기 옷도 뭐지? 따로 막 줄이 엄청 길다고 했는데 안 보여요. 그냥 나 가서 빵을 사면 되는 건가? 뭐지? <laughs> 분명 줄이 엄청 길다 그랬는데? 나 늦잠 잘 잔 건가? 일단 빵을 한번 사볼게요.
줄이 없으니까.
아, here. Yes.
มันจีดนะ
ก็ซื้อไปกลับไปกินก็แยกกันซื้อ
Thank you.
ไม่ได้หมายถึงว่าเราไปหั่น
또 어떤 거를 사볼까? 초코맛은 하나 샀으니까 One please.
One.
예, 애플 타르트 사볼게요. 애플 파이도 있네. Thank you. 두 개 사서 일단 여기서 계산하고 먹고 맛있으면 또 살게요. 빵을 받아왔고요. 여기는 빵을 계산하면 커피를 이렇게 한 잔씩 줘요. 따뜻한 블랙커피인데 음, 향 좋아. 그래서 커피랑 빵이랑 여기 있는 오두막 같은 데서 그냥 먹으면 돼요. 일단은 속이 쓰리고 배가 고픔으로 먼저 먹을게요. 제가 한국에서 꽤나 빵 잘알인데 동남아 빵이 맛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왔거든요. 한번 비교차.
你好，小鼻子。
맛있는데?
快去比那
크로와상의 퀄리티가 막 엄청 나쁘지 않아.
快欺负你！你是 B，请问你是你是 B 吗？
음, 맛있어. 아, 근데 커피 되게 진하다. 먹어볼게요. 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별로 안 달아요. 그리고 별로 안 시고 그냥, 그냥 차가운 무 조각 느낌이야. 근데 좋다. 막 빵 맛이 엄청나게 특출나진 않은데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와서 여긴 진짜 정글이거든요. 뭔가 정글을 보면서 옆에서 지금 통기타 음악이 나오고 있고 나는 커피랑 빵을 먹고 있어. 이거 약간 소소하게 행복해.
좀 이럴 때 뭔가 가득 찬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딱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가득 차게 행복한 느낌? 그래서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 나나정글 토요마켓 꼭 한번 와보세요. 음, 맛있어. 예쁘게 먹고 싶은데 크루아상 부스러기가 떨어지는 게 너무 귀찮아. 이제 배가 차니까 졸려오기 시작했어요. 완전 멍해져. 음. 내가 오늘은 꼭 잠옷을 사서 가겠어. 커피가 맛있어. 결국 빵 두 개 다 끝냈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마켓 한번 둘러볼게요. 앞에부터 이렇게 귀여우면 어떡해. 음, 너무 귀여운데? 헐, 음, 컵도 봐요. 이거 다 컵이야. 음, 여기는 옷. 드디어 제가 잠옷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머머. 필요한 건 잠옷. 이런 외출복 말고. 어? 이거는 잠옷으로 입을 만한데? 어, 이거 너무 좋은데? 반팔이라 부담스럽지도 않고. 일단 이거 많다. 음, 뭐 엄청 편해 보이는 바지들. <gasps> 귀여워. 이건 진짜 귀엽다.
Small.
아, 어머, 깜짝이야.
小熊如果能放进去我的手机，我也想买一个。哎，这放不进去手机。对，你们买了个手机。
如果放得下就好了。
对啊，
Last, last, last one.
눈이 아파 보여.
只能放钥匙，家里也不需要钥匙。
음. 끼리 코스터.
อ่า coaster ครับ
Yeah. How much?
sixty บาทครับ ครับ
sixty baht? 음. 귀여워.
这
샀어요. 이거 마시면서 잠깐 저 통기타 공연 보려고 앉았어요. 여기 돗자리 있어가지고. 자, 시장에서 나왔습니다. 뭔가 주렁주렁 많이 샀어. 제가 옥수수 진짜 좋아하는데 스위트콘 숯불에 구워서 팔길래 사봤어요. 조금 이따가 카페 가서 커피랑 같이 먹으려고요. 카페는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지금 또 한낮이고 그래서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길이 여기가 다 초록초록하고 너무 예쁘고, 근데 문제는 이제 찻길이야. <laughs> 안전하게 가야 될 텐데. 음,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이렇게 마켓 오는 거. 늦잠도 안 자고 하루를 알차게 쓰는 기분이랄까? 좀 그 기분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왔는데 막 활기차고 예쁜 것들도 많고 기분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주말 아침 마켓 진짜 추천합니다. 어딜 가나 이렇게 사람이 없어, 사람이. 내가 이런 길만 찾아다니는 건가? 치앙마이 와서 사람 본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좋다. 네, 도착했습니다. 자, 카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잔디밭이 이렇게 있고 그냥 작은 컨테이너 같은 카페인데 주변에 새소리가 많이 들리고, 새소리 들려요? 그리고 강아지가 있어. 강아지? 개? 나른한 거 봐. Hello. One ice Americano, please.
Uh, coffee bean dark or medium?
Okay, excuse me?
Um, coffee bean.
Coffee bean?
Yes, dark or medium.
Ah, dark, please. <laughs> I pay scan.
ครับ Um, no sugar.
Yes, no sugar.
Fifty baht ครับ
Okay.